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 일 금요일 외국인의 순매수금액 기준 상위 십오 종목 알아봅니다. 일 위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. 삼천칠백삼십이억 원 순매수입니다. 이 위 두산입니다. 사백팔십오억 원 순매수입니다. 삼 위 한화시스템입니다. 사백십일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한화방산 삼 사, 칠레방산 전시 참가, 신시장 개척입니다. 사 위 케이비금융입니다. 삼백칠십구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 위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. 삼백이십칠억 원 순매수입니다. 육 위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입니다. 삼백십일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변압기 수출 급증 소식에 전력설비주 동반 상승입니다. 칠 위 에이치디현대중공업입니다. 이백오십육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정기선 에이치디현대 수석부회장 미국 조선산업 재건에 힘보탤 것입니다. 팔 위 한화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. 이백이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한화방산 삼 사, 칠레방산 전시 참가, 신시장 개척입니다. 구 위 이수페타시스입니다. 백육십육억 원 순매수입니다. 십 위 크래프톤입니다. 백십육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칠 주년 기념 팝업 스토어 오픈입니다. 십일 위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. 백사억 원 순매수입니다. 십이 위 올릭스입니다. 백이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비만 치료제 테마 상승입니다. 십삼 위 한국항공우주입니다. 팔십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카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십 퍼센트 성장, 순익 이십오 퍼센트 이상 배당입니다. 십사 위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입니다. 칠십이억 원 순매수입니다. 십오 위 알테오젠입니다. 육십구억 원 순매수입니다. 정규장 기준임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이상 TODAY'S STOCK ISSUE였습니다.